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으컁컁입니다. 자, 오늘도 죽메 도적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냥꾼 너프된 거 맞긴 하죠. 근데 냥꾼 아직도 세요. 상대는 하이 짝수인가? 패가 지금 말렸죠? 8코가 두 개나 잡히네. 어떻게 이럴 수가. 7코도 게임이냐? 이럴 때는 제발 오른쪽에서 2코 걔 반짝이 뭐야? 걔 이름이 뭐야? 반짝이. 그러니까 카드 무기 드로우 해주는 애가 필요합니다. 어? 이러면은 그냥 요거 나가도 괜찮습니다. 어? 오히려 고맙죠? 호호. 죽메 흑마일 것인 생각을 못했을 것이다. 니가. 나는 죽메 도적이다. 산거가 안 나온 게 다행이고, 일단 첫 번째로 저쪽이 후공인데 산거가 안 나온 게 다행이고, 두 번째로 종마리가 이 데빌사우루스를 풀어준 게 신의 한 수였다. 신의 한 수까진 아니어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됐다. 오뎀도 솔직히 좀 아프거든요? 사코엔 요 정리할 방법이 없을 거고. 그리고 요게 나가준다. 여러분 도리안 보이십시오. 이게 도리안이 캐리한다. 아, 다음 턴 이거 전력 질주 쓸 수 있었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이거는 도리안을 쓰네? 이 생각을 하겠죠? 아, 침묵을 이렇게 빼나요? 도리안은 그래도 할 거 다 한 거예요. 맞지? 맞아야지 뭐 어떡해. 별수 있냐고. 6호에 할 게 애매하네. 따따다. 약병이 나오긴 했는데 한 주먹 꿀이야! 좋습니다. 이제 77맨이 나올 텐데 일단 선봉대원 나가면서 요거를 가져오고, 아, 살짝 애매하긴 하네. 전력질주가 한 장인가 두 장인가 기억이 안 난다. 차라리 전력질주를 쓸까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꼬린내나. 드디어 씁니다 저걸. 이러면 어떻게 하냐. 네크리움 약병 하나 나온 건 다행이고,
날 가둘 수 있는 벽은 없다.
한번 가볼까?
이러면 일단은 그거 팔코 나오죠? 고위기록관. 전력질주. 아니, 아, 이거 나올 게 없는데? 아, 이런.
때로는 실수도 하는 법.
요건 많이 서운하네. 뒷심이 없어지는데 이러면? 요게 빈 껍질이라는 건 알았을 텐데. 그치. 아, 팔코 많이 나올까? 이거 괜찮은데, 팔코 나오면? 급한가 보다, 너? 왜 이렇게 급하니? 왜 이렇게 급하지, 얘? 좀 과하게 썼죠? 쓰기는 또. 뭐 쪽쪽이라도 있나? 크, 좋아요. 이러면 8뎀? 도발 안 나오면 킬각. 한 대 맞아줘. 안 되네. 하하. 어? 이거 괜찮죠? 아이, 서운하게. 이거 일단 드로우를 보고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명치로 정리합시다.
한번 가볼까?
꽝. 나이스. 서리안이 굶주렸다. 어? 이러면 도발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겼다. <laughs> 나가네요. 아, 괜찮습니다. 이 덱. 여러분, 이 덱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적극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